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네이처셀, 우리 또 계속해서 좀 바라볼 건데, 우리 주주님이 좀 의아하실 겁니다. 분명히 뉴스에서 네이처셀 좋은 이야기가 나왔죠. 자, 미국의 볼티미어의 줄기세포 치료제에 관해서 생산 거점을 구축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31년까지 5억 달러를 투자해서 100만 문병에 대한 생산 계획을 가지고 지금 라회장이 미국의 판매허가 임상 3상을 내년 초에 예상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마치 3상을 실패한 것 마냥 떨어져 버렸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 뉴스가 나왔을 시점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여기죠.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전량 매도를 대응을 한번 해드린 다음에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도와드렸죠. 그리고 요 갭자리를 메꾸러 가기 위한 파동들 안에서 다시 한번 매도를 또 진행을 했었고, 여기도 두 번째 파동이었기 때문에 어때요? 우리가 매도를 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항상 교차 분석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일봉상에서도 보셔야 되고 분봉상에서도 보셔야 돼. 근데 가장 큰 건 뭐냐면 여러분들, 결국에 이 뒷그림이라는 걸 그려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뉴스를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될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뉴스가 떴던 시점이 여기였어, 여러분들. 보여요? 여기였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하락 추세를 가지고 왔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뒷그림을 그려가기 위해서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 내년이 이제 바뀌고 있죠. 12월 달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26년도에 대한 일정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도 우리 주주님들한테 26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상세하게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흘러왔던 이 흐름들 안에서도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일단 지금 구간 너무나도 중요해요. 더 이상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들 절대 발생되지 않도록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먼저 큰 그림으로 이해를 좀 시켜드리자고 하면은, 자, 많은 개인분들이 좋아하는 위치였죠. 자, 여러분들이 항상 어때요? 이런 패턴 안에서 매매를 진행하실 거야. 우리가 이 시세를 먹기 위해서 와이코프 패턴을 보면서 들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금 이게 우리가 해석을 할 필요가 좀 있어요. 잘 봐요. 자, 네이처셀이 주가 올려놓고 떨어뜨렸죠. 자, 근데 결국에는 떨어뜨리고 매집을 진행하고 올렸단 말이야. 저랑 이 텔레방에서 함께 계셨던 분들은 수익권을 계속해서 창출하셨겠지만, 지금 잘 봐요. 제가 없으셨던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지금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2파가 나오고 3파가 나온 자리야. 자, 그러면 앞전에 있었던 매물까지는 어떻게 한 거야? 소화가 된 거야, 여러분들. 즉 여기 음봉 있죠? 여기 개인들의 시체가 있을 거고요. 두 명이 조막손 세력의 시체도 같이 존재를 했을 거야. 여기까지 어떻게 했어요? 매집을 진행한 거야. 그리고 보통 엘리어트 3파동이 나오잖아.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하락 3파동이 지속되는 거야. 그럼 이게 실패를 했다라고 해서 빼기보다는 당연히 매물 라인이었기 때문에 매도를 진행했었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우리 많은 개인분들은요, 그냥 단순하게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기까지 올라갈 거야 라고 대응을 하시면서 매도를 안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 자, 그러면 지금 갭하락 이후에 조인트 시스템에 대한 실패 소식이 떨어졌죠. 자, 그 이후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번 이 매도했던 물량들을 여기서 매집이 진행된 거야. 그리고 고점을 높여가면서 조인트 시스템 이 품목 허가에 대해서 반려가 났지만 결국 줄기세포 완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 다시 한번 올랐죠. 자, 그러면 지금 어찌됐건 갭자리에 대한 이 구간들 어떻게 됐어요? 메꿔진 거야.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잘 봐요. 지금 이 구간 갭자리 메꾼 구간 있죠. 조인트 시스템에 대한 완화의 기대감. 자, 여기 자리를 또 어떻게 했어요? 또다시 매집을 진행했지. 그리고 여기서 바로 갈 줄 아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야. 그러니까 세력들이, 개인들이 박스권을 보통 그릴 때 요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많아. 근데 여러분 잘 봐. 생각을 해보자고. 지금 힘을 어디서부터 줬어요? 여러분들? 힘을 어디서부터 줬어? 힘을요, 요 아래 구간에서부터 줬단 말이야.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이 아래 구간에서 줬어. 그럼 얘가 기준 파동이야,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자, 그럼 여기가 기준 파동으로 잡히면 얘네들은 뭐예요? 매집을 하는 파동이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 박스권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실 때 주가가 여기에 있던지 여기에 있던지 누구 마음이야? 세력 마음이야. 즉 지금 요렇게 잡아야 박스가 맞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아마 많은 개인분들이 요 25,000원 라인이 이탈되면서 손절을 많이 하셨을 거야, 사실. 근데 지금 주가가 빠졌다 하더라도 아직 세력들의 변동폭 안에 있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러면 이들이 첫 번째 소화파동 만들었고 두 번째 소화파동을 만들었어요. 그럼 이 세 번째 소화파동이 나올 때 어떻게 될까? 주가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저는 내년 초가 되기 전에 이 네이처셀이 분명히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우리가 또 이 근본적인 이유를 알고 가셔야죠. 지금 일단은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지금부터는 26년도에 대한 브리핑 드릴 건데 좋아요 버튼 혹시 안 누르셨다라고 하시면요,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 절대로 발생되지 않도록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대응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RMAT랑 BT랑 EAP에 대한 승인을 받았죠. 근데 여기서의 핵심이 뭐냐? 미국의 워싱턴에 대한 기자회견을 가져가면서 임상 3상에 대한 추적 결과가 발표가 됐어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네이처셀이 26년도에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면은 잘 봐요. 지금 1분기 때는 FDA 3상을 개시하면서 환자가 등록이 될 거고요. 자, 플로리다주의 EAP에 대한 치료제 실제 환자 데이터를 축적해서 가지고 올 거야. 근데 여기서 또 이게 돈이 돼. 왜냐면 이 환자에 대한 데이터뿐만 아니라 실제 환자 축적 데이터이기 때문에 나중에 의료 AI를 할 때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어떻게 한다? 그쵸. 판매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사실. 그리고 지금 볼티미어와 그 다음에 국내 규제에 대한 변경 가능성까지 잠식을 가지고 오면서 26년도는 네이처셀의 한 해가 될 거야. 근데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식약처에 대한 품목 허가가 세 차례나 반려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에서 불안해하실 건데 여러분 제가 걱정하지 말라 그러지. 왜요? 지금 이미 미국의 로드맵 시장을 확장 잡아놨어. 지금 플로리다 주에서는요, EAP 기반으로 환자 치료가 시작됐고 상용화가 됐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게 어디로 뻗어나가요? 텍사스주로 뻗어나간단 말이야. 그럼 볼티미어에 대한 이 스팀프 환자에 대한 1100만 분 이 생산시설까지 확장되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네이처셀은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 절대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큰 상승세를 불러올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 어때요? 네이처셀 끌고 가볼까 또 하신단 말이야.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항상 또 혼자가 되시면 아씨 매도할까? 또 주가 좀 여기서 이탈되면요, 아씨 매도할까? 또 이러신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항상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가지고 대응을 하시니까 항상 어떻게 해요? 주가가 조금만 이탈되더라도 매도를 고민해 버리세요. 여러분 이렇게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이 네이처셀만큼은 끌고 가실 때 확신을 갖고 가져가셔야 되는데 결국에 이 확신이라는 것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생기는 거예요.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할까? 방향성이라는 것은 결국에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 있을 이 26년도 네이처셀의 미공개 일정을 미리 알고 대응한다라고 하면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요, 이 네이처셀을 대응하실 때만큼은 반드시 레포트 파일을 보시면서 미공개 일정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 간단하게 네이라고만 두 글자 넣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레포트 파일 전체적으로 챙겨드릴 거고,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실시간으로 함께 매매를 이어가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텔레방 들어오셔서 네이처셀만큼은 저랑 끝까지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셔서 함께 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요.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50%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3,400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28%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14,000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8시 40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50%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PPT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항상 주식 매매를 할 때 손실 나는 이유가 뭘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 기준이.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텔레방에서도 제가 누차 안내를 드렸었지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얼마에 모아갔습니까? 저희가 2만원에 모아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정보가 제가 더 많아서 SMR이나 뭐 이런 이슈들 미리 알고 있어서. 물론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챗 GPT에서만 잘 검색하더라도 이런 엑기스 정보들 여러분 다 뽑아보실 수 있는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심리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만 먹고 팔게 된단 말이야. 왜요? 세력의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법서를 여러분들 요 안에 다 작성해 놨어요. 특히나 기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적어 놨고, 여러분들이 세력들이랑 이 싸움 하시는 데 있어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이 기준서 안에서 매매를 이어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권으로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 왔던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봐봐요. 만약에 내 계좌가 좀 절망적이다 하면은 여러분들 다른 기법서를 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책에서 나오는 내용보다는 여러분들 이 제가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쌓아올린 이 경험치 있죠. 그런 걸 모두 다 글로 적어놨으니까 이거 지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 믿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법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날리시면은 제가 바로 이 PDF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 기법서만 딸랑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항상 강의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우리 이번 주 토요일 오후 3시에 또 어떤 강의 있습니까? 지지와 저항 강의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기초가 진짜 중요한 거야. 많은 분들이 이 기초가 다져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과의 심리 싸움에서 어긋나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꼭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몇 시 라이브 진행하냐면요, 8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8시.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제 라이브 방송 한번 오셔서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한 번이라도 좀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라이브라고만 간단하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텔레방 링크까지도 같이 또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 뭐 화살표나 기법서 다 설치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끝까지 제가 책임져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문자 했다고 믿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